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 남자, 뛰어난 신학자, 논증의 대가가 간소한 방바닥에 무릎을 꿇고 얼굴에는 눈물이 흐르며 한 번도 배운 적 없는 언어로 유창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깊은 영적 헌신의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그토록 충격적으로 만드는 것은 불과 몇 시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바로 이 남자, 토마스 썬더랜드 박사는 자신의 모든 가공할 만한 논리와 성경 지식을 동원하여 방언의 은사가 사도들과 함께 끝났다는 것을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데 오후 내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모든 주장을 무너뜨리고 모든 논리적 결함을 드러냈으며 토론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바로 자신의 마음이 거부했던 바로 그 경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울려 퍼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그토록 확신에 차고 지적으로 확고했던 사람이 단 하룻밤 만에 그토록 완전하고 급진적으로 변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독 사례가 아닙니다. 그것은 수세기 동안 목회실, 신학교, 그리고 진실한 기독교인들의 조용한 침실에서 비밀리에 반복되어 온 패턴입니다. 그것은 신비에 굴복하는 마음, 경험 앞에 머리를 숙이는 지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중 많은 사람들, 특히 더 전통적인 집단에 속한 사람들이 소리내어 묻기를 두려워하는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만약 초기 기독교의 가장 강력하고 변화시키는 경험이 현대교회의 가장 오해받고 소홀히 여겨지는 경험이라면 어떨까요? 우리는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다양한 교단의 수백만 명의 진실하고 믿음이 충만한 기독교인들이 방언으로 말하는 것과 같은 현상을 포함하는 성령과의 변화시키는 경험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진실하고 믿음이 충만한 수백만 명의 다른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의심, 혼란, 심지어는 오늘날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고 바라봅니다. 우리는 교단을 공격하거나 누구의 여정을 무효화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충실한 기독교인이 해야 할 일, 즉 우리의 전통과 편견을 제쳐두고 열린 마음으로 성경은 실제로 무엇을 말하는가 라고 묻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매듭을 풀기 시작하기 위해 우리는 종종 놓치는 중요한 신학적 구분을 이해해야 합니다. 바로 성령을 소유하는 것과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의 차이입니다. 모든 진정한 신자는 구원의 순간에 성령을 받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듯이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러 오십니다. 우리는 그분으로 인침을 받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두 번째 만남, 즉 후속적이고 뚜렷한 경험을 제시합니다. 제자들 자신을 보십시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숨을 내쉬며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그 순간 그들은 거듭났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사도행전 일 장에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그들은 이미 구원을 위한 성령 내주를 소유했지만 섬김을 위한 성령 능력 부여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의 경험은 생명의 숨결이었고 우리가 곧 탐구할 사도행전 이 장의 경험은 능력의 점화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합니다. 만약 이 두 번째 경험, 이 능력의 세례가 존재한다면 그것이 언제 일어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위대한 씨에스 루이스는 비록 오순절주의자는 아니었지만 신학과 경험의 차이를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어떤 장소의 지도를 보는 것과 실제로 그 장소를 여행하는 것의 차이에 대해 썼습니다. 그의 자서전 예기치 못한 기쁨에서 그는 자신의 회심을 논리적 주장의 결론이 아니라 그를 쫓아다니던 한 존재와의 만남, 굴복으로 묘사합니다. 오늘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성령에 대한 완벽한 신학적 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절, 교리, 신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지도가 묘사하는 땅을 여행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에 대해 알지만 그분의 능력의 충만함 속에서 성령을 알지는 못합니다. 루이스는 그의 이성을 초월하고 하나님의 실제로 그를 가득 채운 경험인 기쁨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단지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위해 능력의 놀라움을 준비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신학적 세련됨 속에서 추구하기를 그만둔 그분의 임재의 차원 말입니다. 그러나 이 경험은 성경적으로 어떻게 나타날까요? 그 대답은 모호해서가 아니라 놀랍도록 명확해서 우리를 충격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성경적인 패턴을 찾기 위해 우리는 복잡한 조직 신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단지 이야기를 읽기만 하면 됩니다. 사도행전은 초기 교회의 항해 일지이며 성령의 운영 매뉴얼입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교회의 탄생일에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서 의사이자 꼼꼼한 역사가인 누가는 우리에게 그 모델을 제시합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각 단어를 분석해 보십시오. 다, 열두 사도뿐만 아니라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제자들, 남자와 여자 모두 충만함을 받고 결정적인 사건, 홍수, 그리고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기서 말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일반적인 동사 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감받은 예언적인 초자연적인 선언을 묘사하는 데 사용되는 희귀한 단어 아포프텐고마입니다. 그것은 무의미한 옹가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언어로 된 신성한 선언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탄생한 첫날에 세워진 최초의 순간, 즉 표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문장에는 모든 것을 바꾸는 세부사항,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니랍니다. 방언은 몇 주나 몇 달 후에 나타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졌다는 최초의 즉각적인 증거였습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하나님의 다른 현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구원을 받았을 때 신앙 고백이나 세례 요청과 같은 증거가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치유를 받았을 때 절름발이가 걷고 맹인이 보는 것과 같은 증거가 있었습니다. 물세례는 내적인 은혜의 외적이고 가시적인 증거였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경험 중 가장 강력한 성령 세례가 완전히 보이지 않고 조용하며 확인되지 않은 유일한 경험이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그토록 명확한 패턴을 세우시고 나중에는 그것을 버리시겠습니까? 대답은 그분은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패턴은 반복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드로는 모든 종교적 편견을 무릅쓰고 고넬료라는 로마 백부장의 집으로 보내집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성령이 그를 듣고 있던 모든 이방인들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함께 온 다른 유대인 신자들은 그 무할례자들이 자기들과 같은 선물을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본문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증거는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들었습니다. 방언은 수세기 동안의 인종적 신학적 장벽을 깨뜨린 증거였습니다. 그것은 그들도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인증 표시였습니다. 만약 이 외적인 현현이 없었다면 베드로는 사람들이 가졌던 좋은 느낌에 대한 이야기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증거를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방언에 들을 수 있는 증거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을 여셨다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확신시킨 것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증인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하여 열두 명가량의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데 이는 그들에게 무언가 부족하다는 것을 그가 감지했음을 암시하는 질문입니다. 그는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질문 자체는 능력의 세례를 받지 않고도 믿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성령이 있다는 말조차 들어보지 못했다고 대답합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자 육 절은 우리에게 그 결과를 말해줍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예루살렘 유대인들, 가이사랴, 이방인들.
에베소, 세례 요한의 제자들, 세계의 다른 집단, 세계의 다른 상황, 같은 경험과 같은 초기 증거. 성경법에서 두세 증인의 증언은 사실을 확립합니다. 여기 사도행전에는 세 명의 완벽한 증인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패턴입니다. 이 시점에서 논리적이고 성경에 잘 훈련된 마음은 가장 흔하고 겉보기에 가장 강력한 반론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목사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 절에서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묻지 않습니까? 그것은 수사적인 질문이며 암시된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우리가 방금 사도행전에서 본 패턴과 이것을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대답은 성경 해석의 황금률 중 하나에 있습니다. 문맥이 왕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읽어보면 바울은 성령 세례의 초기 경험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어진 사역의 은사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목록을 보십시오. 그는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그는 묻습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명백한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모든 사람이 사도의 직분이나 공적인 예언 사역에 부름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바로 그 문맥에서 그는 묻습니다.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그는 교회에서 공개적으로 사용되어야 하며 항상 통역이 수반되어야 하는 방언의 사역적 은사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두 가지 뚜렷한 목적을 가진 두 가지 방언의 현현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첫째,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본 바와 같이 그것을 구하는 모든 신자를 위한 개인적인 기도의 선물인 성령 세례의 초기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능력 있는 삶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둘째, 일부 신자들에게 몸을 세우기 위해 회중에서 특정 시간에 사용되도록 주어진 공적인 기능인 방언의 사역적 은사가 있습니다. 비유는 간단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말하듯이 모든 그리스도인은 한 몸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이 목사나 교사로 부름받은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신자는 개인적인 덕을 세우기 위해 방언으로 말하는 증거와 함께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고 또 받아야 하지만 모든 신자가 교회 사역을 위한 공적인 방언의 은사를 갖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구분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모든 혼란의 근원입니다. 그렇다면 신자의 사적인 삶에서 이 방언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서 우리에게 그 대답을 줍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이것은 우리 지성의 한계를 우회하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소통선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얻은 당신의 영이 아버지와 직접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자주 기도하기 위해 무릎을 꿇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까? 당신은 압도당하고 혼란스러워하며 말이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이 은사가 주어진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이 말할 수 없는 탄식에 들을 수 있는 현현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그것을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기도하는 성령입니다. 그것은 영적 전쟁의 언어, 개인적인 덕을 세우는 도구, 당신의 영적 배터리를 재충전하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인간과 신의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의 제한된 인간의 말에 담을 수 없는 영적 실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우화 위대한 이혼에서 그는 천국을 너무나 실제적이고 견고한 곳으로 묘사하여 지상의 말들이 그것을 묘사하려는 유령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는 언어에는 한계가 있음을 이해했습니다. 구문과 문법을 초월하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차원이 있습니다. 방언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하늘의 언어, 영의 언어이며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것을 표현하고 만질 수 없는 것을 만지고 이성을 넘어서는 수준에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게 해줍니다. 그것은 마음을 끄는 것이 아니라 영이 기도를 주도하도록 허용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 자신에 의해 인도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한한 마음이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완벽함으로 우리를 통해 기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여전히 의심하는 모든 분들께 직접적이지만 존중하는 도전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도전은 간단합니다. 성경적으로 반증해 보십시오. 사도행전에서 누군가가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묘사되면서 본문이 명시적으로 그들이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단 하나의 예를 보여주십시오. 진실은 그런 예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주장은 사도행전 팔 장 사마리아인들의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이 성령을 받도록 기도했다고 말하지만 방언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읽어보십시오. 이미 기적과 치유를 목격했던 마술사 시몬은 사마리아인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너무나 굉장한 것을 보아서 그 능력을 사기 위해 사도들에게 돈을 제안했습니다. 그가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는 사람들이 따뜻한 감정을 느끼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내적이고 조용한 경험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나 강력하여 그의 이교도적인 마음속에서 그것을 살 수 있는 기술로 보았던 외적이고 가시적이며 들을 수 있는 현현을 목격했습니다.
비록 본문이 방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지만 초자연적인 현현의 암시는 부인할 수 없으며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미 확립된 패턴과 일치합니다. 단어 언급의 부재는 경험에서의 부재의 증거가 아니며 특히 패턴이 이미 확고하게 확립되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관성의 논리로 이끕니다. 하나님은 패턴의 하나님이십니다. 말라기 삼 장 육 절은 말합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만약 방언으로 말하는 것이 예루살렘의 유대인, 가이사랴의 이방인, 에베소의 요한의 제자들, 즉 알려진 세계의 모든 스펙트럼을 대표하는 사람들에게 성령 세례에 일관된 증거였다면 왜 우리가 온전한 정신으로 그분께서 오늘날 우리를 위해 그 패턴을 바꾸실 것이라고 믿겠습니까? 우리 각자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사도행전이 이십팔 장에서 끝났다고 믿는가? 아니면 교회를 통한 성령의 행적 이야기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쓰여지고 있다고 믿는가? 만약 우리가 후자를 믿는다면 우리는 동일한 패턴이 적용될 것으로 기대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잔인할 정도로 정직해야 합니다. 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이 교리에 저항할까요? 종종 그것은 성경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라 편안함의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경험을 형성하고 해석하도록 허용하는 대신 우리의 경험 또는 경험의 부재를 중심으로 우리의 신학을 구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무언가를 경험하지 않았다면 겸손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더 받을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인정하는 것보다 그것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신학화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근본적인 원칙은 항상 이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경험을 해석하며 그 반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이 명확하게 가르치는 것을 옹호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의 교파적 안락지대와 이상하거나 광신적으로 보이는 것을 꺼리는 우리의 마음을 옹호하고 있는가? 만약 이 진리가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나아가도록 도전하고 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도록 초대합니다. 저를 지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말씀과 성령에 대해 더 갈급하다는 것을 하늘에 선포하는 행위로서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겸손의 지점으로 이끕니다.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당신이 이등 시민 기독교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구원받지 못했거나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하거나 성령이 당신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이 능력의 출발점으로 제시하는 것을 완전하다고 불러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광야의 만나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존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약속의 땅의 풍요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영원히 만나를 먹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이 가나안의 젖과 꿀과 열매를 즐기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령 충만한 삶의 충만함, 풍요, 능력으로 초대하고 계실 때 영적으로 생존하면서 신학적 만나를 먹고 사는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나는 구원받았고 예수를 사랑하지만 더 원합니다. 나는 아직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에 부끄러움은 없습니다. 이 갈급함이 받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것은 우리가 토론할 부차적인 교리에 불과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성령 세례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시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은 너희가 감정을 받을 것이요, 그리고 놀라운 감정을 가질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또는 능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 세례의 주된 목적은 감정이 아니라 능력 부여입니다. 그것은 사명을 위한 능력입니다. 오순절 전후의 제자들을 비교해 보십시오. 전에는 그들이 문을 잠그고 방에 숨어 두려워했습니다. 후에는 종 때문에 예수를 부인했던 바로 그 사람 베드로가 일어나서 삼천 명이 구원받을 정도로 초자연적인 담대함으로 설교합니다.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그는 웅변술 과정을 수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옷 입었습니다. 방언으로 말하는 것이 최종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매일의 초자연적인 증인의 삶으로 발사시키는 관문, 점화입니다. 증언할 능력 외에도 영적 전쟁의 시기에 개인적인 덕을 세우는 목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 절은 명시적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덕을 세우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오이코도메오로 집을 짓는 데 사용되는 것과 같은 단어입니다. 당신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마다 당신은 당신의 내면의 영적 구조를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을 강화하고 재충전하고 있습니다. 매일 우리를 영적으로 고갈시키고 두려움, 불안, 유혹으로 우리를 폭격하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초자연적인 재충전의 원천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늘의 콘센트에 직접 연결된 당신의 고속 충전기입니다. 그것은 결코 지치지 않고 결코 말이 부족하지 않으며 결코 잘못된 동기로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성령 자신이 당신을 통해 기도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형제 유다가 그의 작은 책에 썼듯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러나 이 능력, 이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씨에스 루이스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이해했던 것, 즉 완전한 굴복이 필요합니다. 순전한 기독교에서 루이스는 하나님께서 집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우리는 그분께 누수를 고치거나 벽을 칠해달라고 요청하지만 그분은 집 전체를 허물고 궁전을 지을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내게 다오. 나는 너의 시간에 얼마, 너의 돈에 얼마, 너의 노동에 얼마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원한다. 성령 세례는 부분적인 굴복의 삶에서는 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잠긴 방, 주님 이것만 빼고요 라고 말하는 영역들을 유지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완전히 채우시도록 요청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패키지입니다. 완전한 굴복은 완전한 홍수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홍수는 종교적 전문성과 진정한 기름 부음 사이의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우리는 오늘날 마케팅 기술, 인간의 웅변, 완벽한 조직에 기반하여 운영되는 많은 사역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영적 변화를 일으킬 수 없습니다. 베드로가 오순절에 설교했을 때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 것은 그의 수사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었습니다. 인간의 재능에 기반한 사역의 결과는 감탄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정말 훌륭한 연설가야. 성령의 기름 부음에 기반한 사역의 결과는 회심입니다. 사람들은 부르짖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성령 세례는 종교, 즉 사람이 하나님께 도달하려는 시도와 변화시키는 관계, 즉 하나님께서 사람이 그를 위해 살도록 능력을 주시는 것을 구분하는 위대한 분수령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거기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신학에서 현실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자신의 경험에 반대하여 논쟁했던 썬더랜드 박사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그 방에서 모든 것을 바꾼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야기에 따르면 그의 승리적인 토론 후에 한 겸손한 신자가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박사님, 당신은 논쟁에서 이겼지만 저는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해도 될까요? 겸손의 순간에 썬더랜드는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기도하는 동안 썬더랜드는 더 이상 분석하거나 해부하거나 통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굴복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싸우기를 멈추고 그분께 자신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 굴복의 순간에 그의 지성에 의해 막혀있던 성령의 강이 마침내 터져 흘렀습니다. 교훈은 깊습니다. 우리는 신학 토론에서 이김으로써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한 인격에게 굴복함으로써 받습니다. 성경적인 요구사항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전제 조건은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입니다. 둘째, 하나님에 대한 더 많은 것을 향한 진정한 갈급함입니다. 셋째, 당신이 구하면 그분께서 주실 것이라는 기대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가 방금 논의한 완전한 굴복입니다. 다섯 단계의 마법 공식은 없습니다. 그것은 구절을 반복하거나 무언가를 말하려고 애쓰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구하고 믿고 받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선물을 주시는 것을 꺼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 자신보다 더 우리를 위해 그것을 원하십니다. 종종 장애물은 하나님의 꺼리심이 아니라 완전히 받으려는 우리의 꺼리심입니다. 다시 한번 씨에스 루이스를 기억하십시오. 기쁨에 놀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회심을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예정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를 기습했습니다. 성령은 주권적이십니다. 그분은 종종 우리가 기대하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가 계획하지 않은 순간에 오십니다. 우리의 역할은 경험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추구, 갈급함, 굴복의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강요하지 말고, 위장하지 말고, 그러나 제발 그분께서 오실 때 저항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신학적 상자와 당신의 교파적 기대를 넘어서 그분께서 당신을 놀라게 하실 수 있도록 열려 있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저는 이 여정이 외로울 필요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기 이 공간이 추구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처음으로 성령 세례를 구하고 있다면, 몇 년 전에 받았지만 메마름을 느끼고 있다면, 또는 이미 이 현실 속에서 살고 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싶다면 아래 댓글 섹션을 우리의 디지털 다락방으로 사용하도록 초대합니다. 기도 요청을 남겨주십시오. 구체적으로 말하십시오. 저는 성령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또는 당신이 언제 어떻게 받았는지에 대한 간증을 나누십시오. 당신의 말은 오늘 다른 사람의 믿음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행위로서 당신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고 있다는 선언으로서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저는 여러분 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순간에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것이 당신이 보는 또 다른 비디오가 되게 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이정표가 되게 하십시오. 당신이 더 이상 지도에 만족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이라는 약속의 땅을 경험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기로 결정한 순간 말입니다.